오늘 즉흥적으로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의 언론사인 블룸버그와의 인터뷰를 진행하였는데요. 아주 많은 흥미로운 얘기를 나눈 가운데 엄청난 내용을 얘기하고 말았습니다. 아직까지 국내에는 뉴스가 되지 않은 내용이라 급하게 전달해드립니다. 우선 인터뷰 영상 보시도록 할게요.
미스터 브래드 씨, 반갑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 리플에 관해서 많은 이야기가 들리고 있는데 혹시 저희에게 뭔가 알려줄 정보나 내용이 있을까요? 많은 투자자들이 궁금해하고 있어서요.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리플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시죠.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다 말씀드리기엔 중요한 비밀 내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 자제하겠습니다. 우선 우리의 사업은 아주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너무 잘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걱정보다는 기대와 희망이 앞선 상황인데요. 투자자분들이 불안해하거나 이상한 거짓 뉴스에 흔들리는 상황이 자주 나오다 보니 답답해서 제가 몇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리플은 우선 SEC와의 소송에서 승리에 가까운 결과를 얻었고요. 지금은 오히려 SEC와 공동으로 여러가지 금융 시스템에 대해서 상의하여 새로운 플랫폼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전 XRP의 가격은 현재로서는 전혀 신경 쓰고 있지 않아요. 어차피 지금의 가격보다는 우리의 사업들이 순항하게 되었을 때의 가격은 천지 차이가 날 것이니까 말이죠. 전 아직도 여러분들께 XRP를 더 사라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리플은 이제 막 싹이 돋아난 새싹 같은 상황이고 결국 큰 나무와 같이 성장하는 초입에 있어요. 제가 하는 사업은 매우 다양하며 사업 하나하나의 영향력은 전 세계에 미칠 정도로 강력한 사업들입니다. 아시다시피 행정부와 SEC 그리고 많은 암호화폐 기업들과 은행들과 수많은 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아직 멀었다는 것이며 지금의 사업 속도나 사업의 방향은 아주 올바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엄청난 성장세를 보일 것이라는 말입니다. 최근 여러 글로벌 기업과 국가들이 업무 제휴를 원하고 신사업을 공동 추진하려는 움직임이 다소 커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최고의 기회를 선택할 수 있으며 결국 이러한 기회들은 XRP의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은 당연하다고 봅니다.
리플의 신사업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힌트를 주실 수 없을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솔직히 보안상의 이유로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는 지금 하나의 거대한 M&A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리플과 XRP 금융 플랫폼이자 암호화폐 체계를 갖춘 블록체인 시스템을 주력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하지만 다소 약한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을 채우기 위해 많은 고민을 하고 있으며 우리의 XRP와는 다른 알고리즘을 가진 새로운 암호화폐를 우리의 생태계에 편입시킬 계획이 있습니다. 즉 우리는 새로운 암호화폐를 인수 계획 중에 있으며 이 코인은 리플의 일원이 되어 우리의 사업에 편입되어 같이 성장시킬 예정입니다. 리플과 XRP가 국가와 은행들을 주요 고객으로 삼는다면 우리가 인수를 계획한 이 코인은 개인 소비자들을 위한 플랫폼 사업을 위해 쓰일 것입니다. 결국 정부와 은행 개인 고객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드는 것이 저희 리플의 계획입니다. 요 정도까지만 말씀해드려도 너무 많은 힌트를 드렸네요.
자, 긴급으로 진행된 인터뷰인 만큼 대화가 길지는 않았지만 너무나도 좋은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내용은 바로 암호화폐 인수, 즉 코인 하나를 리플에서 인수합병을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하나의 코인을 인수합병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코인이 과연 어떤 코인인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리플에서 직접 인수를 하게 된다면 이 코인은 엄청난 상승을 보일 것이며 발표되자마자 수천 퍼센트, 수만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은 뻔하니까요. 이 코인에 대해서 저희가 정보를 확보했습니다. 리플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인맥과 그가 원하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었는지는 그가 한 발언과 그간의 행적을 보면 어느 정도 눈치채는 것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 방송을 잘 봐주신 여러분들께 리플사에서 인수를 추진하는 코인을 알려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 것인데요. 이 코인은 여러분들이 이름을 들으시면 열의 아홉은 이미 알고 계실 코인입니다. 중요한 것은 리플이 인수합병을 발표할 시기인데 아마 발표하자마자 10배 정도는 폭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 특별 이벤트는 반드시 참여하셔서 대박 수익을 노리시길 바랍니다. 우선 이벤트 응모 방법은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저희 채널 전화번호인 010-8297-3128번으로 비밀이라고 보내주신다면 리플에서 인수합병하려는 코인의 이름과 인수합병 발표 예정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구독자분들만 가능하고 이미 구독하신 분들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대박 기회 놓치지 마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블룸버그의 인터뷰를 급하게 다루었습니다. 워낙 중요한 내용이고 아직 뉴스화되지 않은 내용이기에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되는 귀중한 자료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1초면 되니 꼭 부탁드리고 저희 채널은 리플 XRP에 대해 한 발짝 빠른 소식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